거 아닌데, 이거 많이 한 거 아니다. 40kg면 작게 한 기다. 보통 80kg에서 120kg 담는다. 어. <laughs> 어, 어. 작게 한 기다, 오늘. 조금 한 기다, 조금. 네가 내가 여름에 120kg씩 김치 막 산더미 같이 재놓고 담을 때 안 봐서 그렇다. 오늘 작게 한 게, 반만 한 거야, 반만. 어. 내일 이제 포기김치하고 덤벙김치 들어가야 돼서, 어. 아, 맞나. 그러면 알아야 이카까? 알아야 하는 게 낫겠네. 그러면, 어. 오케이, 알아야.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자, 요거는 청방배추는 여름에 꼭